예, 제십이 과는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런 내용이어서 외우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제십이 과는 떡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떡. 십이 과를 생각하면서 열두 덩이 남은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덩이 남은 떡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십이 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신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. 자, 외우는 방법을 말씀드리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못을 박혔죠. 그래서 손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께서 대답할 때 딱 소리가 나죠. 대답하여 이르시되, 손가락 두 개를 하면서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. 사람이 사람 인자를 만듭니다. 사람이 떡으로만, 떡을 이렇게 여러분 없으시니까 띠것자를 하면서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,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, 성 두 손을 모아서 성경책을 만들면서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. 그죠? 모든 말씀으로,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. 십죠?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. 자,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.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. 여러분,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, 오직 성경 말씀을 먹고 말씀이 삶이 되어지는 경험으로 매일매일 살아가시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